5과의 가장 핵심 문법이에요. 5과의 핵심 문법. 응? 맞죠? 네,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 여기 지금 봐봐. 서술형 주의해야 될 건데 nor. 얘는 접속사. 얘는 뭐라 그러니?
부사.
부사. 얘도 부사.
부사.
얘는 역시 또한이란 뜻. 그죠?
네.
얘는 역시 또한의 뜻만 있는 게 아니라 부정한 역시 또한도 있고 뭐뭐도 아니다. 역시 또한 뭐뭐 아닌이라는 의미까지 같이 들어있어. 또 얘는 그리고 역시 역시 또한 뭐뭐 아닌이라는 의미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nor를 정확히 받아봐야 되는데 nor가 나올 수 있는 이유는요. 여기 부정어가 있어서 그래요. 부정어가 있기 때문에 일종의 부정문이 나왔을 때 nor를 쓸 수 있습니다. 긍정문이라면 so를 쓸 거예요. So. 알겠어요? 어?
네.
그러면 얘는 접속사라 그랬죠. 자, 얘들아, 여기 봐봐. 여기 주어 나오고 동사 나왔어요. 여기 지금 동사 찾아봐야 돼요. 동사. 동사. 여기 주어는 여기 있어요. 잘 봐요. 잘 봐. 여기가 주어예요. 여기가. 여기가 주어고 동사는 어디냐면 얘가 동사예요. 얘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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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이게 동사예요. 얘가 동사예요. 요거는 꾸며주는 거예요. 이렇게. 명사 꾸며주는 하나의 뭐 다 부사죠, 사실은. 아닌가? 전명구구나. Above ground니까 땅 위에 있는 가족들이에요. 땅 위에 있는 가족들도 또한 뭐뭐 하지 않았다. 또한 뭐뭐 하지 않았다. 그리고 또한 뭐뭐 하지 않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절망에 굴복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광부들이, 자, 이거 동사 아니네. 미안. 요거 과거분사 군에 여기까지. 그죠? 어? 갇힌 광부들이죠. 안에 갇힌 어디 아래, 아래, 갱도 아래, 안에 갇힌 광부들이야. 부사, 부사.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동사인데요. did give. 부정은 안 나왔습니다. 포기하지 않았다. 어디 어둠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다. 어찌됐든 이게 나왔기 때문에 nor가 나올 수 있는 거고, 얘들아 잘 봐. 이거를 다시 쓰려면 이렇게 써야 돼. 빨간색 잘 봐봐. nor equal 빨간색 그 다음에 neither 같아. 같단 말이야. 이게 nor하고 같은 거야. 이렇게. 자, 물론 nor 다음에도 도치가 일어납니다. Nor 다음에도 도치 일어나고요. Neither 다음에도 도치가 일어납니다. 자, 그럼 도치 일어나니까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 도치 일어나니까 어떻게 돼요? Did 그 다음에 주어,
네.
주어, 맞니?
네.
이렇게 나오고 뒤에 뭐가 나올까? surround가 나오겠죠? surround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요 사이에 이제 전명구가 사이에 끼겠죠. 주어를 꾸며주니까 어차피. 그리고 나머지 to despair 이렇게 나오겠지. 응? 또한 절망에 굴복하지 않았다. 여기에 부정어 not이 이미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걸 다시 찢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아까?
나,
찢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자, 이게 중요하잖아요. Neither도 그렇고 이게 지금 준부정어들이기 때문에 뒤에는 도치가 일어났어요. 뭐 이럴 때는 도치가 안 일어나지 않는데요. 잘 봐요. And 이럴 땐 주어 도치가 일어나지 않는데 and 그다음 뭐 나와?
L,
Their families. 자, their families. 아, 미안하지만 요거 어차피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얘들아 그대로 파란색으로 한번 적어볼게. 파란색으로.
L,
자, 파란색으로. 자, 주어가 여기 나옵니다. 도치 안 일어났어요. Their families. Families. 그 다음에 동사는 뭐 써주면 되니?
솔랑,
응?
솔,
뭘 써줄 거야? Did? Did?
솔, 아, D,
자, 물론 사이를 집어넣어야 되겠죠? 자, 주어. 요거를 집어넣어야죠. Above ground. 이건 이거 꾸며주는 거니까, 그제? 근데 주어가 위치가, 여기 주어였는데, 동사는 이렇게 됐는데, 이게 동사였는데, 다 도치였는데, 이게 and나 neither로 바꿔주니까 달라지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달라지더라. 어떻게 달라졌니?
D,
Did, 그 다음에 뭐?
나,
Not. 그 다음에 다시 동사. 이거 부정문이니까 이렇게 나와야죠.
설,
There, 그 다음에 어딨어? Surround.
설,
아, surrender인데? 에이씨. Surrender야. 굴복하다, 그죠? Surrender. 그 다음에 to despair. 이걸로 끝나면 안 돼요. 자, 뭐가 나오는지 잘 봐요. 컴마, either, either.
이,
부정문에 나오잖아요. 결국 아까 나왔던 neither가 not either로 다시 변한 거예요. 역시 또한 뭐뭐도 아니다. 그리고 됐지?
네,
그리고 뭐뭐도 아니다. 그리고 바로 지상에 있는, 땅 위에 있는 그의 가족들도, 그들의 가족들도 또한 절망에 어떻게 하지 않았다? 굴복하지 않았다. 여기 지금 어둠 속에서 포기하지 않았다고 나왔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가족들도 또한 포기하지 않았다. 굴복하지 않았다. 요 감 잡히니? 지금 요 세 개와의 관계에서 도치는 어디서만 일어난다?
네,
얘하고 얘만 일어나는 거죠?
도치. 됐니? 응. 여긴 아니다. 여긴 아니다. Not either는 정상 어순 나왔다. 여기 어순 조심해야 돼, 이거. 여기는 동사. 응? 주어 동사잖아. 근데 여기는, 자, 동사 어디 있어? Did surrender, surrender 사이에 주어인 their family 나왔잖아. 여기도 마찬가지죠. nor 다음에도 주어, 동사, 동사 did surrender 사이에 주어가 왔잖아. 맞지? 이것만 알면 돼. 이것만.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서술형 문제는 요 세 개를 다 뭐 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충분히 어순 배열이 가능해야 됩니다. 어순 배열. 단어 어순 배열이 가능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려면 너희들은 요 세 개의 조합을 알고 있어야 된다. 요 세 개의 조합. Nor는 and neither 바꿔준다. 그 다음에 nor는 다시 and not either로 바꿔줄 수도 있다라는 거. 자, 시험 문제 나오면요. And 다음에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And 다음에 and 다음에 잘 들어. And 다음에 and 다음에 nor일까요? neither일까요? nor 안 됩니다. 다시 nor 자리에 neither일까요? nor일까요? 안 됩니다. 이것도 안 됩니다. 안 되는 이유는 당연히 앞에 주어 동사, 동사 나와 있고요. 여기도 동사 나와 있죠? 동사 나와 있어요. 그럼 동사가 두 개면 접속사가 하나 나와야 되니까 부사가 아니라 접속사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접속사가 나오면 또 접속사가 포함된 요게 나오면 안 되고 부사만 나오면 돼. 알겠어? 이렇게 달라요. 문장 구조에 의한 문제이기 때문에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어법성 판단 문제가 될 거다. Nor, neither를 구별하는 거. 자, 접속사가 보이면 neither 써주면 돼요. 안 보이면 nor를 써줘야 됩니다. Nor가 와야 앞에 주절에 보면 여기 동사 나와 있고 뒤에도 또한 이게 등위 접속사이기 때문에요. 결국은 대등절이에요. 그 동사 두 개 나올 때 접속사 나와야 되니까 nor를 써줘야 돼.